나 아까 잘했.
오세블리 뭐해 지금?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언니 디코가 없는데요?
어?
나갔네?
디코에다.
저 아줌마 어디 갔어?
뭐야, 아주머니 어디 갔어?
아줌마 방송 튕겼는데?
그래?
아, 방송이 터졌대요.
아, 죄송합니다. 컴퓨터 튕겨가지고.
아, 누나 좆됐잖아!
아, 누나.
아,
아니 누나 요즘 뭐 아니 누나 뭐 요즘 유튜브 잘 나간다고 뭐 뭐라 뭐 되는 거야 지금?
왜? 아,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컴퓨터가 진짜 멈췄어요.
어? 갑질하는 거야 뭐야?
아, 죄송합니다.
아, 저기.
잘하자 진짜 플레이로 보여줘.
근데 나 요새 오세블리 누나한테 뭐라 하면은 오맘들이 쪽지 존나 와, 누나.
언니 그러면 롤은 안 튕겼어요?
그래 너 좆대 너 너
나 좆됐어. 나 지금 오맘들한테 좌표 찍혔다니까,
아니, 아직 다 튕겼어, 그냥.
아, 롤도 튕겼어요?
나 진짜.
아니 너 오세블리 누나 유튜브에 너 까만 배경 올라가면 너 좆되는 거 알지?
아,
그래, 나 진짜, 나 개망.
사장아. 너 진짜 사장당해 너 진짜.
나 진짜 매장당해.
아, 죄송해요.
아니, 블리 누나, 오맘들한테 좀 잘 말해줘, 나 좀.
어.
나 쪽지 존나 와, 진짜로.
아, 나 초대 좀.
사장 혹시 그 상상 속에서 오는 거냐?
<laughs> 아니, 진짜, 진짜 와, 진짜.
<laughs> 아, 진짜 와?
진짜 온다니까.
아, 진짜야?
어.
나도 한번 보러 가야겠다.
오세블리 누나 민심 존나 좋아. 근데 정 근데 쪽지 와도 계속 이렇게 블리 누나 이렇게 탁탁 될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래야 좀 구조적으로 재밌어.
베스랑 네.
야, 근데 사장아, 너가 중요한 역할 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 악역 내가 하는 거야.
블리 누나, 그 뭐야, 그 충심 만들어주고 있잖아.
그래, 악역 내가 하는 거야.
그니까.
여러분 준비됐나요?
준비됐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나요? 가자 가자!
준비됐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야!
좋아 좋아 좋아.
누나 여기 조심해.
나이스.
봤어.
아.
어, 봤어요.
아래쪽 파밍해. 어.
살짝 뺐어요.
야, 근데 다치야.
네.
봐봐, 노틸이랑 애쉬를 둘 다 물 수 있을 거면 누구 물어야지?
애쉬요.
그럼 방금 왜 노틸 물어?
죄송합니다.
가자. 어디가 오세블리?
잘 맞췄어. Good.
나이스.
오호.
블리 누나 여기까지 들어가 봐. 들어가 봐.
응.
아! 아, sorry. Top 노플.
천천히 천천히.
와드 없냐? 와드 있으면 나 갈 수 있는데.
와드 여기 여기.
뒤에 근데 타그레 바닥 있다. 까비. 누구 노플?
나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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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게.
누구 노플? 잡았다. 아리. 아, 괜찮은데?
좋은데?
나이스.
저는 끌려갔어요.
이거 누구 노플? 누구 노플이야? 아이고.
아,
아, Holy shit! Holy shit! 할 수 있나?
아깝다.
살 수 있을 것 같아.
뺄만할 듯.
아씨. 아, 쏘리. 아, 왜 공이 안 꽂혀졌냐. 아, 숨어있을 것 같았는데.
까비 까비.
어, 근데 핑, 아, 여기 있었나.
아, top 라인 내가 잡고 갈게.
응.
이거 오빠 와드 충전해올게. 이거 용타임이어가지고.
우리 용 56초라 오세블리 그런 소리 그냥 아래쪽 용 쳐줘.
자,
알았지?
응. 응.
나이스 나이스 와드.
이렇게.
아, 까비.
나이스.
까비.
괜찮아 나.
먼저 자리 잡자.
핑아 여기 내가 할게.
갈게.
나 궁 없다 지금 30초.
누나 그냥 오는 거
나 궁이
모데
아리 가.
10초야.
노궁 아니야? 바로 하자. 모데 노궁이지.
모데 노궁이야, 모데 노궁이야.
바로 하자, 바로 하자, 바로 하자, 바로 하자. 모데 노궁이 바로 하자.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싸움
갑자기 멀어 너.
확인.
보자. 싸움 본다. 나 궁 없어. 근데 10초야.
확인.
봐 지금부터 봐 그리고
잘 물었다, 잘 물었다, 잘 물었다. 다 잘했다. 빠지면서,
두부, 두부,
아,
빠지면서.
두부.
나 CS, 아, 나 CC 맞았어.
두부 못 가게 막았어요.
일로 일로 붙어봐 일로 붙어봐.
아, 이게 안 되는데?
아, 나 CC 맞았어. 아, 내가 터졌어.
어.
풀 빠졌다. 풀 빼자, 풀 빼자. 제가 시야 해줄게. 안 되면 빼, 안 되면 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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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나 멀리서 붙는 중.
매혹 걸렸어요. 잠시만요. 매혹 걸렸어요.
와봐 와봐 그냥 와 그냥 와 계속 와 계속 와
나갈게, 나갈게.
나도 붙는 중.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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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얘 노플.
나이스 나이스. 그 부분 잘.
두부 스턴 맞았는데.
나 안 돼, 나 안 간다.
못 잡았네.
바론 막을 수 있나? 룰루가 티키타카 해볼래?
안 될 것 같은데.
가서 견제해볼래?
지금 가서?
W 키고 그냥 왔다 갔다 해봐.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와 아리 나한테 출력 받네 씨발 이걸.
막을만해, 막을만해. 막아봐. 여기 모데 2 조심해, 여기. 2 걸고 그냥 그 W 너한테 걸고 빠지면서 왔다 갔다 해봐.
어, 살았다.
노플, 모데 노플. 내가 이제 다 먹어서 이겨야겠다.
야, 뭐야 이거는.
내가 다 먹을게. 이따가 나랑 킨드만
나 궁으로 한번 살 수 있어갖고 나 순 안 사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 그냥 버틸게 나는 궁으로.
사잖아?
어때?
아니 형 그 아마 개피 때 들어가. 아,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아, 좆됐다. 아, 이거 걸렸다. 아, 여기까지 들어왔네.
야, 이거
빼자, 이러면 용 진짜, 용 진짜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필요 없어. 이용이야. 줘도 돼.
아, 쏘리.
이용이라서 나 빼고.
같이 가보.
아, 이미 들어와 있었구나.
아, 얘 템 좀 많이 세다. 이거 노플, 노플, 노플. 봐줘, 봐줘, 봐줘. 노플이야, 노플. 이거 레오나 플래시 없나?
올라가자.
볼만한데? 볼만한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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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보자, 보자, 쭉 보자, 쭉 보자.
죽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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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죽어봐 죽어봐.
천천히, 천천히.
그냥 싸우면 이겨 싸우면 이겨.
보자, 돼. 보자, 그렇지. 그렇지, 너무 좋아.
어 간다.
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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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이.
와, 단단한 거 봐.
자, 위에 모덴가? 위에 뭐 있었는데 하나?
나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어, 나이스.
아, 아래, 아래 둘, 아래 둘. 아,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았다.
5대 바로.
저 이거 만화 좀 먹을게요.
치고 싸움하자, 치고 싸움하자, 치고 싸움하자. 어때? 나 좀 데려가줘. 치고 싸움하자.
나 궁 30초야. 궁 없어.
여기 있어, 레오나 여기 있어봐. 여기 점프치 있어봐. 핑크 있는데 있어봐.
얘네 준다.
먹을까 그냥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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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공짜다, 공짜. 먹었다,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다.
진짜 잘했다. 아, 좋았다, 라데시 형.
그보다 좀 세, 근데? 그보다 좀 세? 이제 좀 2피다, 얘도. 용 준비하자, 용.
울진하는 아리한테
아리나 모데카이저 뽑아. 보자.
아리나.
모데카이저가 제일 베스트.
아리랑 누구야?
미드로 쭉 나가자, 미드로 쭉 나가자.
메카 이거.
아리랑 뭐 돼요?
이쪽으로 와. 누나 이쪽으로 와.
아, 아리 부대.
이쪽으로 와.
일로 어디가 먹었어? 가자 가자 갈게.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천천히 천천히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안 보여.
됐다 됐다 좋아 좋아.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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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너무 좋아 레오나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섹시 너무 섹시해.
어, 진짜 다 받았다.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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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일로 와 임마.
뒤에 모데
이거 없어요.
날 데리고 가네.
용 용 용 용 용 용 치는 거 아니야?
보자.
치는 거 아니야?
들어와. 아 찌나?
버려? 그분 수은은? 그분 수은 빠졌나?
그거 말해줘야 돼.
떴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일단 제가 못 봤어요, 그거.
나 궁을 못 썼어.
괜찮아 잘해 잘해.
함락된 거.
맞아 맞아 아래 맞아 아래 맞아 아래 맞아. 수은 이제 빠졌고.
이제 떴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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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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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나이스.
나이드 나이드 나이드
싸워 싸워 싸워.
아 나이스.
나이라. 아 근데 개 못했는데.
야 근데
아 이거 개 못했는데. 와 내가 너무 얼탔다.
아니 근데 요즘 아니 근데 야 상윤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상윤아 요즘 박세블리야 진짜로 요즘. 걔 좀 이상해졌어.
아니 진짜. 아, 나 진짜 변명 아닌 핑계 하나 대도 돼?
아 요즘 뭐 힘들어 사장아? 너 보니까 지금 스포트라이트 오세블리한테 뺏겨서 그래.
아니 나
맞지? 관심 좀 가져줘? 좀?
스포트라이트를 좀 뺏기긴 했어.
이게 진짜로.
아 근데 아니 나 진짜 첫 판이야. 나 진짜로 첫 판이어가지고. 아 쏘리 쏘리 쏘리.
내가 볼 땐 이거야. 내가 볼 땐 재미가 없어 룰루 하면 저 자식.
<laughs> 아니 진짜로.
인정?
아니 진짜로. 아 이거는 내가 좀 회초리 맞을게. 아 미안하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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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룰루 시키지 말까 사장아?
아 야야야. 아 잘해볼게 잘할게. Sorry sorry sorry.
내가 이겼다. 딜량 박사장.
어?
어?
내가 박사장 딜량 이겼다.
와! 오세블리 3등.
와, 딜3등 뭐야?
아 나 이거 버프 싸게잖아 솔직히.
이거 역사에 남겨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박세블리
<laughs>
미쳤냐? 뭐하냐?
쏘리 미안.
뭐냐고. 딜 4등 뭐냐고.
잘할게.
어이 오사장.
잘할게. 쏘리.
그렇게 룰루 그렇게 쓸 거면 나 줘.
<laughs>
아 한남 잘하네.
머리야 어질어질하네.
생기님 감사합니다.
나 방금 정신 차렸어.
어디다?
준비됐나요?
뭐야?
준비됐습니다.
준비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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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나? 준비됐나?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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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하나, 둘, 셋!
헤이!
가자.
가자!
나이스.
아, 이게 죽네.
라이즈 미아 안 보여 미아야.
천천히 천천히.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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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얘 노일, 노일.
나 그냥 죽을게. 잡고 죽을게. 기다 기다.
노잖아.
잡고 죽을게.
내가 탱?
나 죽을게 그냥.
아 라이즈 뭐지? 집 갔다 왔네.
하나?
오케이 여기까지.
까비.
아 오케이 나이스.
이거 사장아 그 라인 밀고 계속 상대 정글 들어가면 돼.
확인.
느낌 알겠지? 쌀 노플이거든?
아
여기까지 들어가서 시작.
롱소드를 샀는데? 롱소드 왜 샀?
이거 저런 거 그냥 견제 견제. 풀 쓰고 견제할 생각하면
확인
먹어 먹어 이거
돼.
확인.
먹어 야 먹어 먹어 먹어.
니가 먹어 니가 먹어.
먹어버려 먹어버려. W 써야 그 반각된다 그브라. 아닌가? 그분 자동인가? 모르겠다.
아 이거 먹어 너가 먹어 너가 먹어.
내가 먹게 내가 먹게.
지금 갈게.
라이즈 안 보여?
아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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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내려가는 중.
아, 너무 아까운데? 잡았다.
쌀 노플 쌀 노플 이쪽으로 갈게. 이쪽 이 한번.
나 지금 내려갈게, 라데스.
그렇지 사장아 딱 그
안 내려.
아니야 아니야 누나 시야 위로 먹어 시야 위로.
케이스야. 깨달았구만.
확인했어.
좋아. 깨달았네 이제. 나이스.
시야 위쪽 먹어놓을게, 지금. 점보씨의 핑하게.
여기다가 핑와 박아 여기다가.
아니, 근데 이렇게 밑에다가 와드 좀 박아주세요.
사장아, 이쪽 핑.
그 핑와 같은 거나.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핑와 위에 썼어. 그냥
아, 위에 썼어요? 아.
아, 여기, 아, 일반화도 박을게.
아, 나
쌀
라이즈, 그러니까 내가, 말했는데.
죽었다. 쏘리 쏘리.
아이고. 보였는데. 까비, 까비. 빼라 할 거야, 얘.
아니
뭐 큰 뭐야 mid farming CS 이기고 있니?
계속 밀어. 미드 계속 밀어.
유미 많아, 방.
응,
셋 왔어. 셋은 몰랐어. 쏘리.
응. 라이즈 왔어요, 미드.
이거 나 전력 먹고 상대 블루 들어갈 거야.
확인.
아, 확인, 확인.
미드 다음 라인 푸시하고 내 쪽 붙어봐.
어,
이거 유미 잘해?
사일러스 아래쪽이다.
어. 지금 붙을게.
쌀 안 보였지 아직?
아니야 다음 라인까지 또 밀어.
나 지금 가는 중.
다음 라인까지 또 밀어 누나.
사장아 이거 디테일 박아놨거든?
한 라인 더 밀어. 라이즈 미야, 미아야.
사장아 얘네 만약에 여기까지 나오면 봐줘.
어, 확인 확인.
여기까지 나오면.
야 다이브 치자 다이브 치자 와봐.
이거 다이브 치자 안 돼?
강화 W 박으면 돼.
확인 확인.
강화 W 박으면 돼.
음.
라이즈 붙었어.
아 이거 잡았어. top 잡았어.
빼야 돼요.
사장아 일단 텔
아니다.
우리
준비해볼래?
확인 확인 확인.
이제 로고?
계속 일단 이거 타워 두드려봐 사장아.
이거 두드려 보라는데?
두드리다가 텔 타면 돼. 지금 타야지.
뭐야, 뭐야.
와야지 와야지.
라이즈 미아, 라이즈 미아. 갔다.
누나 그냥 미드 밀어. 이거 라이즈도 간다.
아,
아까워.
라이즈도 간다. 라이즈도 간다 얘들아. 라이즈도 간다.
위로 빼 사장아 위로 빼 위로 위로. 라이즈 여기 있어. 라이즈 여기 있는데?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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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아, 미안.
미드를
Nice nice nice
괜찮.
계속 밀어 누나.
nice nice nice.
계속 밀어.
제발 맞아줘.
알려주대로.
이발.
아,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오호.
아니 이 새끼 왜 일로 들어왔어?
야, 미안. 나 라이즈 여기로 내려온다길래. 어, 깜짝이야. 쏘리.
라이즈 미아, 라이즈 미아. 나 텔 있어. 이제 콜 줘도 돼. 텔 궁 둘 다 있어.
야 사일이 너 볼 수도 있다 사장아. 여기 용포기하고.
확인
라이즈도 안 보여. 너다 사장아.
확인
조심해봐.
라이즈 미아, 아, 미드 왔어.
바로 go. mid 또 푸시해 누나.
봐줘 여기.
여기 밑에 시야 없어요.
어.
밑에 시야 없어요.
라인 밀고 나한테 계속 붙어줘.
확인했어요.
라이즈 미아.
사장아 너야 너야
확인 확인.
해야 돼, 너야.
너야 사장아.
아, 이거는 못 잡았네. 아, 쏘리. 아, 나 저 말파 궁이 너무 까다롭다.
bottom 압박했잖아 이제.
내려갈게.
아, 말파 궁 존나 까다롭네.
이제 필 이제 필 형 이제 필.
이제 비전 빠졌다.
나이스. 궁 있어요, 궁 있어요. 들어가세요. 나이스.
나이스.
나 집 짓고 top 쪽 서.
아, 쏘리. 너무 뻔한 거에 당해준다.
여기 핑하거든 일단.
걸렸어, 우리 위치.
여기까지 와. 이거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다 와.
말파 공 쳤어.
다 와 그냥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 와. 다 와 그냥.
나 너
여기,
아, 나만
따라간다, 라데사.
여기, 여기, 여기.
봐. 나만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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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갈게 이거.
공 박아주라 누나.
GG.
유미 no궁, 유미 no궁.
어, 왜 이렇게 약해? 말.
나 일로 나봐줘.
말파 노플?
자, 멀어요, 멀어요, 멀어요.
알 수 없는 그들 그대여.
싸워 니가. 사장아 이제 니가 싸워. 뒤에 라이즈. 라이즈 보자.
언니.
라이즈 보자.
수 없는 그들.
아,
끝났다 이거.
야.
나이스.
알 수 없는 그들. GG.
GG 나왔다.
이제.
끝났다 게임.
그지?
야 저려야.
나이스 뭐냐고! 저려! 저려래.
아 BJ 저려야. 아니 나 이거 저려로 개패 접했다. 와우.
끝난 거야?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쌀급.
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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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려 룬으로 제대로 했다.
저렸다.
저려.
빈방 너프되고 저려가 룬 알려줬거든.
어.
나 어제 통화했거든.
아, 저려 덕분에 이겼네.
아니 근데 사장이가 깨달은 게 크다니까.
그분만 땄으면 정글도 할만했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거기서 대가리 정보 바짝 돌았다니까. 아.
아니 블리 누나가 잘했네. 아까 블리 누나가 한번 그 일침 제대로 가해가지고.
사장아 내가 볼 때
그니까 거기서 성
사장이가.
사장아.
나갔어.
아, 내, 박세블리?
어.
운도.
아, 근데 그걸 딱 상윤이 한마디에 오세블리 누나 일침하고 그 딱 한마디에 진짜 성장했어 진짜로.